지난번에 살펴봤습니다. 지난번에 기브온으로 인하여서 전쟁이 일어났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아도니세덱을 중심으로 한 남부의 다섯 왕이 기브온 족속을 공격해 오니까 길갈에 있던 여호수아가 급히 전가를 받고 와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싸워서 막게다까지 쫓아내는 거예요. 가는 동안에 막 우박이 막 떨어졌죠. 그래서 막 태양아 멈춰라, 달아 멈춰라 이래가지고 전쟁을 승리로 이끕니다. 그래서 다섯 왕을 여호수아가 다 물리칩니다. 이 다섯 왕이 어디까지 도망치냐면 막게다라는 지역까지 도망치는데 막게다 굴에 숨게 되죠. 근데 그걸 알아내서 그 굴에 있는 왕들을 다 끄집어내서 죽입니다. 죽여서 다시 이제 굴에 넣죠. 자, 이 사건을 시작으로 여호수아가 남쪽에 있는 지역들을 다 공격해서 점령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남쪽에 있는 지역을 다 점령하고 다시 길갈로 갔다가 북쪽에서 왕이 다시 전쟁을 일으키니까 또 와서 북쪽 지역도 다 점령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호수아 10장 11장이 전쟁으로 인해서 가나안 땅 전체를 이렇게 점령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개론이죠. 다 이렇게 점령했다라는 내용이고, 그래서 11장이 그렇게 그렇게 모든 왕족을 다 쳐내고 이제 마지막 이렇게 끝냈다. 이렇게 이제 여호수아서 11장이 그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물론 디테일한 전쟁 이야기는 뒤에 또 나옵니다. 디테일한 전쟁 이야기는 뒤에 또 나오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계속 이제 다 여호수아가 전쟁을 해서 그 땅을 다 이겼다는 거예요. 그 땅을 다 이겼다는 거예요. 그런데 굉장히 특이한 내용이 하나 나옵니다. 오늘 11장의 마지막 내용에 아주 독특한 내용이 기록이 있어요. 이 전쟁을 통해서 여호수아가 아낙 사람들을 진멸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을 마무리되는데 오늘 우리 본문이 그 내용이에요. 이 전쟁을 통해서 헤브론 지역이나 예루살렘 지역이나 이 근방에 있던 아낙 사람을 다 진멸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사실은 여호수아 11장이 끝이 나요. 굉장히 특이하죠. 다른 왕들을 쳤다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아낙 사람들을 다 진멸했다 그러고 끝이 나요. 그러니까 굉장히 독특하게 어느 한 민족, 어느 한 부족을 탁, 족속을 딱 꼬집어서 말하고 이 전쟁이 그렇게 해서 끝이 났다라고 말을 합니다. 당시 이제 아낙 사람들이 이 진멸을 통해서 이스라엘 땅에 거의 없고 가사나 이제 그 블레셋 나중에 지역이죠. 그 도시 몇에만 겨우 몇 명이 남게 됐다는 거예요. 얼마만 남게 됐다는 거예요.
도대체 아낙 자손이 누구길래 성경은 여호수아가 그들을 진멸시켰다고 그 자손을 특별히 언급을 해서 기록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민수기 13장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그 사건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각 부족 12지파에서 한 명씩 정탐꾼을 만들어서 이제 뽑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뽑아서 12 정탐꾼을 이제 가나안 땅에 보내게 되죠. 그들이 40일 동안 가나안 전 지역을 정탐하고 왔는데 정말 그 땅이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풍요로운 땅이었어요. 포도송이를 따가지고 왔는데 이게 얼마나 좋았는지 정탐꾼 중에서 두 명이 막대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포도송이를 막 두 명이 이렇게 어깨에 메고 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 땅이 풍요로운 땅이었어요. 좋았단 말이에요. 여러 다른 과실도 갖고 왔지만 포도송이를 그만큼 가져올 정도로 굉장히 좋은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와, 진짜 이 땅 좋은 땅이다. 그런데 갑자기 10명이 절망을 하죠. 그런데 땅은 좋은데 큰일 났어. 우리가 그 민족을 봤더니 그 사람들 다 장대하더라. 뿐만 아니라 특별히 우리가 거기서 누굴 봤는 줄 알아? 하필 거기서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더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민수기 13장 31절에서 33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13장 31절에서 33절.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서 아낙 자손을 봤다고 절망을 해버립니다. 도대체 아낙 자손이 누구이기에 그들은 보자마자 아낙 자손임을 알아봤을까요? 그리고 절망했을까요? 신명기 9장 2절 한번 볼까요? 신명기 9장 2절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9장 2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크고 많은 백성은 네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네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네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아낙 자손이. 성경은 끊임없이 아낙 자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낙 자손은 뭐라는 거예요? 거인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누구 때문에 지금 이 전쟁을 포기하게 됐냐면 저 아낙 자손 때문에 전쟁을 포기하게 됐다는 말이에요. 땅은 좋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그 땅으로 가면 안 되라고 그 포기를 하게 된 사건이 바로 이 아낙 자손을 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보자마자 거기에 아낙자손이 있는 줄 알았던 거예요. 아낙자손은요, 아까 신명기 13장에도 나왔습니다만 창세기에 보면 네피림이라는 독특한 존재가 나옵니다. 네피림. 네피림이 누구냐에 대해서는 말이 참 많습니다만 성경을 보면 이 아낙자손이 누구냐면 그 네피림의 후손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6장에서 이제 8장까지 보면 노아의 홍수 이야기가 나오죠. 그런데 노아의 홍수 이 사건이, 그러니까 창세기 6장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노아의 홍수가 시작하기 전에 홍수가 시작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근데 홍수가 시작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말을 할 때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네피림입니다. 네피림. 그때 당시에는 네피림이 살고 있었는데 라고 시작합니다. 네피림이 살고 있는데 그들은 누구였냐? 원래 거기에는 그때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있었는데 또 사람의 딸들이 있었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기를 너무 좋아해서 그들과 결혼해서 자손을 낳았다. 그들이 네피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네피림이 도대체 누구냐라는 것에 대해서 말이 많습니다. 어떤 이들은 마치 그리스 신화처럼 이야기해서 신이 인간과 결혼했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거는 근데 좀 신빙성을 두기는 어렵고, 보통 이렇게 많이 해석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권력자들인 거죠. 권력자들, 종교적인 권력자들. 그런데 사람의 딸들은 어떤 정치의 권력자들 뿐만이 아니라 돈의 권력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종교와 정치가, 돈이 결탁한 거죠. 그리고 당시에 강력한 어떤 힘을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그들을 네피림이라 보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독특하게 그들의 민족적 특징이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그들은 컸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창세기 6장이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작했는데 하나님의 사람들과 인간의 딸들이, 하나님의 아들들과 인간의 딸들이 결혼한 걸 보고 그때부터 사람이 얼마나 악한지, 사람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다 라고 하나님은 한탄하시거든요. 하나님, 인간이 그렇게 항상 악할 뿐이다라고 하나님이 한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뭘 계획하셨어요? 홍수를 계획하셨어요. 창세기 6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한번 보시죠.
당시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 이게 이제 말이 헷갈리는데 원어 사본을 보면 네피림이 있었고 그들은 하고 돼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던 사람들, 고대의 용사라. 공동번역을 보면 고대의 장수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 유력한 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파워 있는 자들. 이게 권력적인 파워인지 정말 육체적인 파워인지는 정확하게 그래서 의견이 분분하긴 하나 굉장히 특별했던 사람들인 건 맞아요. 계속 볼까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6절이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사실은 인간을 창조한 걸 한탄하는 걸 누구 때문이냐면 네피림 때문이에요. 네피림 때문이에요. 그들의 어떤 행위가 끝없이 악했다는 거예요. 이 네피림의 후손이 바로 아낙 자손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네피림은 거인이었다고 돼 있잖아요. 킹제임스 버전을 보면 거기에도 자이언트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표준 새번역이나 공동번역을 봐도 다 거인이라고 나오고, 그 공동번역은 아예 거인족이라고 나옵니다. 얼마나 큰 사람들이었냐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데요. 그거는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최소 2m에서 3m, 더 크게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렇게 컸다고 보는 거예요. 골리앗도 성경에서는 그 정도로 표현하죠. 골리앗의 키가 대략 2m 후반에서 3m대니까 굉장히 크게 성경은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골리앗이 이 네피림의 후손일 것이다, 아낙 자손일 것이다, 이렇게 많이 주장을 하죠. 그리고 성경에 보면은 4m짜리의 철 침대를 쓰는 왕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분명 이런 거인 족속 큰 존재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시에 강력한 권력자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딱 봐도 아, 저들은 아낙 자손이다, 저들은 진짜 거대하다라고 생각할 만한 사람들이 있었던 거는 사실인 거예요.
먼저 그래서 아까 신화적으로 원래 네피림이라는 뜻의 나팔이 추락하다, 타락하다라는 뜻이어서 타락한 천사와 인간의 결합이다, 이렇게 신화적으로, 그리스 신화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는 절대 성경적 해석으로 올바르진 않은 것 같고요. 어쨌든 당시에 강력한 권력자이긴 하나 문제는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보고 전쟁을 포기할 만큼 강력한 상대였다. 정탐꾼들이 들어가서 아낙자손을 보는 순간 전쟁을 포기할 만큼 거인이었다는 거예요. 싸워서 못 이긴다는 거예요. 사실은 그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경험했습니까? 구름기둥, 불기둥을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신비한 사건이 그들 앞에서 일어났어요. 10가지 재앙뿐만이 아니라 신비한 사건이 일어났고, 홍해가 갈라져서 거기를 건넜고, 거대한 제국인 이집트도, 이집트 군대의 모든 군대가 다 멸했던 걸 본 사람들이에요. 오늘날 생각해 보세요. 저기 가난한 어디 조그만 그 민족 하나가 미국이 따라왔는데 미국 군대가 그냥 바다에서 다 쓰러져 가는 걸 본 사람들이에요. 무섭겠어요? 안 무섭겠어요? 그 다음부터 무서우면 안 되죠. 그런데 누구를 딱 봤어요? 아낙자손을 보는 순간 그거가 생각이 안 날 만큼, 전쟁을 포기할 만큼, 절망할 만큼 두려운 존재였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시작하기도 전에 포기를 해버렸습니다. 전쟁이 이미 시작도 안 된 거죠. 이 사건으로 하나님이요, 근데 그거를 보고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그 거인 족속을 보고 절망한 백성들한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격려하셨어요? 아니야, 니네는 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고 분노하셨습니다. 분노. 굉장히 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그러냐면, 알았어. 니네는 못 들어가. 니네는 그냥 여기 이 땅에서 다 죽어버려. 그리고 놀랍게 또 그때 못 들어간다고 하는 사람은 진짜로 그 땅에서 다 죽었습니다. 40년 동안 살다가 그냥 다 죽었어요. 아무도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못한다라고 말했던 사람들은 다 못 들어갔어요. 아니다, 할 수 있다라고 말한 사람 그때 두 명이 나오죠. 그 한 사람이 바로 유다 지파의 갈렙과 에브라임 지파의 여호수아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갈렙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 아니, 아니. 그들은 우리의 먹이야. 옛날 개역 성경에는 그들은 우리의 밥이야.
여러분, 신앙이 뭡니까? 신앙은 내 앞에 아무리 거대한 산이 있어도 내 하나님이 그 산보다 더 거대하다는 걸 믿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내 앞에 아무리 위대하고 멋진 것이 있어도 내 하나님이 더 위대하고 광대하시다라는 걸 믿는 거예요. 그게 신앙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믿음의 외침만큼 결과가 발생하는 거예요. 누가 봐도 아낙자손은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민수기든 신명기든 다 인정을 해요. 니네도 아는 그 아낙자손이 있었다. 그러니까 무섭다라는 건 누가 봐도 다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르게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그들은 우리의 먹이야. 신앙은 믿음의 고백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여러분, 무서워서 죽을 것이라고 했던 사람은 정말 광야에서 다 죽었고, 그들을 먹잇감으로 생각한 사람은 그 땅을 취해서 그들을 다 진멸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게 바로 그겁니다. 놀랍게도 이 여호수아 10장 11장 전쟁이 마무리가 됐는데 아낙자손을 다 진멸함으로 전쟁이 끝났다고 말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거인족이었던 그들을 우리는 이겨내고 승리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은 니네는 그렇게 두려워했지만 우리는 결국 그들이 먹이임을 증명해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게 하셨다는, 이걸로 전쟁이 끝이 나는 거죠. 유다와 헤브론 산지 살던 아낙자손을 진멸했다는 거예요. 물론 이때는 본문이 이제 개론적인 얘기지만 구체적으로 전쟁을 할 때 내용은 이제 14장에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는 내용이 있죠. 그때 이 땅을 진멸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이 아낙자손을 완벽하게 쳐서 물리쳤던 사람이 누구예요? 갈렙입니다. 갈렙. 이 갈렙의 나이가 당시 몇 살이었대요? 네, 45살이 아니에요. 85살이래. 갈렙이 85세. 여러분, 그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 거인들과 싸워야 되는데, 저 거인 족속과 싸워야 되는데 내가 특별히 거인 족속과 나서서 싸우겠습니다라고 말한 사람이 누구예요? 갈렙이었다니까요. 40년 전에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했던 그 사람이 여호수아서 14장 12절 말씀 보시죠. 여호수아서 14장 12절. 갈렙이 하는 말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갈렙도 언급하죠. 이스라엘 백성이 무서워서 포기했던 그 아낙 자손, 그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갈렙은 믿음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낙 자손이 크다라는 것은 자기도 알아요. 뿐만 아니라 그 앞에 있는 성벽이 높고 거대하다라는 것도 압니다. 근데 누가 더 크다고 믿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더 크다라는 걸 믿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 저들은 나의 밥이 될 겁니다. 저들은 나의 먹잇감이 될 겁니다. 라고 그 아낙자손을 진멸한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갈렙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믿음의 외침대로 그 열매를 따먹는 겁니다. 여러분, 아낙자손이 있어도 거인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싸워서 지금 이 자리에 계신다면 내가 뭐 하는 거예요? 그들을 진멸하고 이겨내고 승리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믿고 외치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고 그 땅을 그에게 선물로 주시는 겁니다. 우리 앞에 아낙자손 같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게 코로나 바이러스도 있고, 아니면 경제적인 어려움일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 가지 병이나 여러 가지 문제거리일 수도 있어요. 그게 각자의 아낙자손이 될 수 있죠. 오늘날에 우리가 뭐 거인이 있진 않으니까. 그러나 우리 각자가 느끼는 아낙자손이 있어요. 내가 절망할 만한 거인 같은 게 우리 앞에 있다 이 말이죠. 우리를 죽일 것만 같은 거대한 거인 같은 존재가 우리 인생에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면서 포기했던 것처럼 포기하겠습니까? 아니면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비록 저 아낙자손이라도 내가 여호와와 함께 하심으로 그들을 싸워서 진멸하겠나이다 라고 말하고 나가서 승리하고 그 땅을 취하시겠습니까? 우리 앞에 그 어떤 아낙자손 같은 어려움이 있어도 믿음의 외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함께 계심을 믿음으로 나아가서 승리하고 약속의 땅을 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근심의 아낙자손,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걱정과 괴로움의 아낙자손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 아뢰므로 믿음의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